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28일 마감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셀트리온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오늘 현대차, 기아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죠. 뭐 어차피 방송이 제 개인 <laughs> 방송이니까. 그렇죠. 대한민국 주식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기업 중에 하나, 둘, 그러니까 기아차, 현대차 두 개니까 예, 하나, 둘, 열 손가락, 한 열 손가락 좀 그렇고, 대한민국 증시에서 가장 저평가된 top 10 안에 드는 종목을 꼽으라면 저는 현대차, 기아차를 꼽겠습니다. 이 두 종목이 참 독특한 종목이죠. 제가 보더라도 일단 뭐 multiple 플러스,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이제 성장하면서 저평가된 기업. 그러니까 기업들이, 저평가된 기업들이 대부분 특징이 성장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거든요. 예. 거의 캐시 카우 기업. 뭐 좀 약간 산업의 사이클이 좀 약간 둔탁해지는 그런 산업인데, 아, 저는 현대차를 보면 이 기업이 왜 주가가 여기에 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도 그렇고, 예. 지금 현재 상황도 그렇고, 예. 뭐 지금 주식시장 아무리 감안한다 하더라도 지금 현대차 주가가 볼까요? 한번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이제 리먼 사태 터지고 나서 이제 레벨업하고, 그리고 나서는 계속 지금 별로 움직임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리먼 사태 터지고 그때 최고가가 이제 30만 원을 못 갔네요. 근데 18만 원이니까 지금. 근데 이 기간 동안 이 기업의 매출이나 이익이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걸 감안한다면 너무나도 지금 절대적인 좀 저평가 국면이 아닌가. 매출액도 보시면 96조에서 뭐 거의 이제 좀 있으면 200조. 그렇죠. 이게 약간 전기차의 성장률을 <laughs> 비하면 좀 약하긴 합니다. 예, 이게 고속 성장주는 아닌 건 맞습니다. 기술주라고 좀 하기도 그렇고, 근데 대신에 이익이 굉장히 좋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이익이 2조 4천억에서 10조대, 14조대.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지 않지만 굉장히 고부가치 산업으로 어떤 자동차 판가 인상, 그 다음에 고급화 전략을 추구하면서 마진을 굉장히 많이 남겼거든요. 1조 6천억 마진 남기던 회사가 12조, 10배 올라갔잖아요. 그럼 이익이 10배 올라갔는데 2018년 대비 주가가 10배 올라갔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거기서 거기인데, 그러면서 지금 고배당, 배당도 굉장히 많이 주고, 주당 DPS가 지금 이제 10,000원대 되면 어우, 굉장히 훌륭하죠. 1800, 거의 5% 가까이 주면서, 야, 이거 굉장한 기업이죠. 예. 그 다음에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
기아차는 지금 시총 대비 30조 대비 당기순이익, 예. 현대차가 지금 시총이 많이 40조니까 네, 많이 다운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긴 하습니다. 둘이 합치면 70조 정도 되니까 70조짜리 회사가 만들어낸 매출이익이 어마어마한 거죠. 예. 지금 에코프로 BM이 70조인데 얘네들이 버는 돈과 현대차, 기아차가 버는 돈의 합산을 비교해 본다면 정말 너무 심하죠. 예. 당기순이익만 보더라도 올해 예상 9조에 예, 12조 하면 21조. 예, 이 두 회사가 21조를 버는 거거든요. 근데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같은 시총인데 3천억하고 <laughs> 예, 4천억이니까 7천억 버니까 21조와 7천억 차이가 엄청 크죠. 네. 근데 이제 시총이 똑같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현대차, 기아차가 에코프로의 제품을 받아 쓴다 하더라도 2차전지가 아무리 뭐 앞으로 고부가치 산업이 되고 엄청난 캐파 증설이 된다 하더라도 그러면 뭐 현대차, 기아차도 계속 전기차 팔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거에 비하면 너무나도 이제 좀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얘네들이 지금 매출이 보시면 에코프로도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한 약 10조대, 20조대 이제 매출을 올린다면 나중에 100조대로 올라가겠죠. 근데 100조 올라가면 얘네들 영업이익이 10조, 20조 나올 겁니다. 그러면 현대차처럼 이런 그냥 단순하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고부가가치 산업, 뭐 앞으로 성장주 산업 다 맞는데 실적으로 이제 이 기업이 그 다음 넥스트 스텝, 2차전지 만들어서 팔아서 그 다음 넥스트 스텝은 뭔데? 무슨 기술이 또 있는데? 라고 물어봤을 때는 없거든요. 그러면 얘네들도 PER이 지금 800배이던 회사가 80배, 8배로 떨어지면서 그냥 일반 제조업체로 똑같은 기업으로 바뀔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나라 지금 2차전지 업체들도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우리나라 2차전지 업체들만 이상하게 이런 고평가 국면에 지금 계속 머물러 있는데 제 생각에는 5년, 10년 지나면 분명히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예. 그때 가서는 왜 이러지라고 얘기해봤자 주가는 계속 시총은 100조대에서 머무는 거죠. 예. 근데 실적은 계속 좋아지는데 주가는 더 이상 뭐 폭발하고 10배, 20배 올라가지 않는 거죠. 예. 선반영되는 거죠. 빠른 시간 동안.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굉장히 빠르게 주가가 선반영된다. 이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차갑게 저평가된다. 예, 좋은 기업도 현대차, 기아차처럼 말도 안 되게 터무니없이 전 세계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에 비해서 너무나도 절대적인 저평가를 받고 있죠. 예, 가까운 일본만 보더라도 도요타만 가더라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예.
일본도 지금 시가총액 1위가 도요타 자동차이긴 한데 이들이 내는 이익 대비 주가 움직임 대비해서 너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밸런스가 어느 정도, 지금 도요타 보시면 거의 신고가거든요. 예. 글로벌 자동차 산업이 나쁘지 않은데 꼭 현대차, 기아차만 이렇게 이상한 형태를 보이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어느 순간에 또 저평가되는 기업들이 갑자기 평가를 받는, 혼다 자동차도 괜찮잖아요. 그렇죠? 갑작스러운 rebalancing 아니면 자산 재평가 아니면 기업 가치 재평가 level up하는 그런 시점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전기차도 좋고 뭐 현대차 라인업 좋잖아요. 예. 그 다음에 뭐 SUV도 너무 좋고, 예. 다 좋은데 주가만 안 좋은 게 좀 저도 신기합니다. 이 최근 들어서도 유독 현대차, 기아차가 거의 움직임이 없었죠. 그렇죠? 시장 대비해서도. 그래서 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뭐 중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주가에 선반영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거의 241선까지 와 있네요. 수급적으로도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나 이런 보면 뭐 이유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수급적으로 외국인들은 계속 저평가된 기업을 사고 있는 것 같고, 국내 기관 투자자들은 빨리 좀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쪽으로 이제 입지를 하는 것 같고, 펀드 매니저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얘네들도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럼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도 안 올라가는 주식을 계속 붙잡아 놓고 있을 수는 없고, 어떻게든지 빨리 수익 날 수 있는 걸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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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 중국 관련 뭐 관광 관련 뭐 이런 주식들이 올라오니까 어쨌든 이쪽이 돈이 되니까 이쪽으로 갈아타는 거죠. 현대차 팔아서 갈아타고 갈아타고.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거의 트레이딩의 어떤 미학이 중요시되는 그런 국면인 것 같다. 예, 뭐가 좋은 기업이냐, 뭐 저평가 기업이냐, 나쁜 기업이냐 상관없어요. 그냥 수익 나는 기업, 그게 좋은 주식이고, 상승하는 기업, 그게 좋은 주식이고, 꿈이 있는 기업, 이런 게 좋은 주식이고, 그 외의 주식들은 이제 취급을 못 받는 거죠. 예. 거래 대금 큰 거, 막 이슈 있는 거, 뭔가 번쩍번쩍 하는 거, 이 말고는 도무지 지금 주시장이 돌아가지 않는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뭐 비슷한 딜레마에 빠진 것 같고요. 예, 게임주도 마찬가지, 예, 바이오주도 마찬가지. 그래서 뭔가 강력한 정책이라든지 강력한 뭐 호재성 기사라든지 뭐 강력한 미래 성장성이라든지 이슈가 될 만한 게 없으면 지금 주시장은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주식, 뭐 현대차, 기아차, 나의 투자 잘못, 투자 판단 미스라기보다는 어떤 시장의 어떤 트렌드가 그렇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아이돌 여가수들 보면 지금 우리 남자 아이돌 가수들, 예를 우리가 지금 좀 유명했던 과거에 뭐 신화라든지 뭐 H.O.T라든지 젝스키스라든지 한창 남자 댄스 가수들, 뭐 그룹 보이즈 가수들이 어떤 전성기를 누리던 시절이었는데 지금 BTS가 이제 완전히 독점을 하고 나서 BTS 군대가 나와서 완전히 지금 누가 있지라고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안 보이는 거죠. 예, 뭐죠? 누가 지금 딱 떠오르는 보이 가수들 있나요? 없죠. 근데 지금 뭐 여자 연예인들 뭐 그룹은 너무 많죠. 뭐 아이브, 뭐 우리 그냥 지나가다 보면 뭐 뉴진스, 뭐 블랙핑크, 뭐 온통 인기 차트 보면 1등부터 10등까지 대부분 여자 가수들, 여자 그룹 가수들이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남자 그룹 가수들이 차지하고 있는 건 거의 없거든요. 이것도 이제 트렌드인 거죠. 글로벌 시장의 트렌드도 그렇고 우리나라 여자 가수들이 또 잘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돈도 되고 여러 가지 뭐 그걸 뭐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예. 방탄을 이어갈 뭔가 차세대 가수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예. 애매한 상황에서 남자 가수를 계속 데뷔를 시켜봤자 그 뭐 YG나 JYP나 SM에서도 히트가 안 되니까, 예. 하이브도 마찬가지 안 되니까 계속 그냥 여가수를 미는 거죠. 예. 근데 잘 되니까, 예. 그런 것처럼 주식시장도 잘 되는 걸 계속 미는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다. 그래서 어쨌든 뭐 돈의 어떤 움직임, 자연스러운 돈이 되는 수익이 있는 곳으로 돈이 그냥 쏠리는 그런 쏠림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테마주도 그런 것 같고요. 이 현상이 뭐 지금 금리가 떨어지기 전까지, 유동성장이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다. 제롬 파월 의장이 계속 금리, 뭐 물가 상승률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물가를 2%대로 잡고 금리를 다운시키는 그런 현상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힘들 것 같다. 지금 중국 증시도 뭐 오늘 이슈 보시면 급등 출발해서 이제 떨어졌는데, 중국도 마찬가지. 이제 뭐가 경제가 이제 안 돌아간다는 거를 계속 느끼고 있는 거죠. 이제 고성장을 하다가 매년 뭐 8% 10%대 고속성장해서 북경올림픽을 딱 치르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다운 사이클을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실질적으로는 다운 사이클이 아닙니다. 이제 어느 정도 developed가 된 거죠. 예, 어느 정도 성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아무것도 없던 불모지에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아파트를 짓고 공장을 짓고 공장을 가동시키고 하면 얼마나 빠른 성장을 하겠습니까? 근데 그 이제 다 공장 짓고 아파트 짓고 백화점 짓고 다 지어놓고 나면 이제 건설 경기는 이제 끝난 거잖아요. 거기서 뭐 다시 아파트 다시 다 허물고 다시 올리면 20, 30년 돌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20, 30년은 중국이 20, 30년 동안 바짝 올려가지고 지금 아파트 공장 다 지어서 이제 뭐 완전 고도화된 상태인데 여기서 다시 다 허물고 다시 올릴 수는 없으니까 그럼 이제 선진국처럼 2, 3% 경제 성장률로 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이제 기대하는 게 있죠. 아, 중국이니까. 그래도 중국은 5%, 6%, 10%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아닌데. 예. 자꾸 이제 기대만 하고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고 실망이 또 실망을 낳고 그러면서 상해종합지수가 이제 계속 제자리 걸음을 10년, 20년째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되고 이제 어쩔 수 없다. 우리는 원래 이런 거다. 새로운 부양 카드를 꺼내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소비 진작하고 뭐 증권 거래세 뭐 이런 거 낮추고, 그다음에 신용 대출도 좀 늘려주고, 뭐 비율도 좀 완화해주고 이러면서 이제 돈이 되게끔 이제 새로운 선진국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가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경제 노선을 좀 바꾸고 있는 거죠. 이제 뭐 중국도 살아남아야 되니까 해외 관광 보내자. 지금 이래서는 안 된다. 우리가 돈을 써야 된다. 지금 돈을 쥐고 있는다고 돈이 돌아가지 않는다. 이제 그걸 이제 깨달은 거죠. 예. 그래서 정책이 완전히 싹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도 아마 더 많은 소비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뭐 10월 2일 날 임시 공휴일을 지정할 정도로 자꾸 쉬어야 돼요. 쉬면서 돈을 써야 됩니다. 돈을 써야지 돈을 또 생산하고 다시 돌아가는 거죠. 예. 우리도 마찬가지, 중국도 마찬가지, 전 세계는 우리가 피가 잘 순환되듯이 자꾸 운동하고 피 순환시키듯이 돈을 계속 쓰게끔 만들어야 된다. 많이 쉬고 인간이 유흥을 즐기고 운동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이러면서 그게 가장 최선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경제가 살아나면 이제 금리가 물가도 좀 진정이 되고, 그 다음에 금리도 좀 낮출 필요도 있고, 이제 경기가 살아나니까 공장도 좀 늘어나고, 기업들도 숨을 쉬고 이렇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이제 정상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제조업도 좀 살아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이제 현대차, 기아차도 좀 괜찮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당장은 뭐 현대차, 기아차가 뭐 좀 지지부진한 부분은 좀 어쩔 수 없는 대세다. 힘들지만 이 또한 지나가야 되는 어떤 안타까운 현실이다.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예. 다만 이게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는다. 예. 순환 매매가 또 들어오고 저평가된 기업에 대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국민연금이라든지 글로벌 연기금 자금들이 또 들어오고 뭐 이런 현상. 그다음에 고배당을 받아가면서 그 배당금을 축적해서 또 이익 분배가 되고 그 이익 분배 받은 거를 다시 또 재투자를 하고 이런 현상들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막연한 뭐 그냥 실망감, 그냥 단순하게 그냥 투자 심리의 변화로 인해서 그냥 주식을 던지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것 같다. 네, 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좀 박스권 매매 좀 빠지면 좀 떨어지면 또 다시 올라오는 저가 매수가 많이 유입되는 그런 시점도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다 비단 현대차의 문제는 아니니까요. 이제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빨리 좀 돈을 벌고 싶다, 빨리 뭔가 큰 수익을 얻고 싶다, 이런 생각, 조급함이 결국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면 더 나쁜 악수를 두게 되고 엇박자를 타게 되고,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탁 틀리고 시작하면 이제 계속 틀리는 거잖아요. 예, 어쩔 수 없죠. 예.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정성 들여서 잘 부르면 상관없는데 틀렸다 하더라도 또 차분하게 이어나간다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힘든 주식시장이지만 좀 좋은 결과가 또 분명히 올 거다. 나중에 또 뭐 오늘은 비록 떨어졌을지 모르지만 앞으로 또 상승할 수 있는 이슈는 또 생긴다. 주식시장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늘 일어난다. 중국 단체 관광 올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8월 달에 덜커덕 중국 관광객들이 왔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또 일어날 수 있고, 또 중국 증시 지금 부양책 나온 것도 갑자기? 또 다음에 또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 지켜보는 게 주식 투자자의 어떤 현명한 투자자의 하나의 덕목이 될 수 있다. 엉덩이를 무겁게 가져가는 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돈 못 벌면 어떻습니까? 다른 일에서 행복해지면 되는 거거든요. 현대차, 기아차 뭐 여기서 2배, 3배 돼봤자 나의 불행함이 행복함으로 바뀔 수는 없습니다. 내 삶의 전체 움직임, 흐름이 행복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으면 현대차, 기아차가 아무리 뭐 여기서 반토막이 나더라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 거죠. 예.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하는데 더 에너지를 쏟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